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 Solutions Architect 박진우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10분 만에 저희 Amazon Bedrock이라는 저희 생성형 AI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걸 활용해서 생성형 AI 갤러리를 만든다면 거기에 이미지들이 필요할 거고 또 도슨트 텍스트, 설명하는 텍스트가 필요할 거잖아요. 그거를 생성형으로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Amazon Bedrock을 사용해 보시죠. 아젠다는 다음과 같습니다. 갤러리 요구사항을 보고서 우리가 어떤 이미지랑 도슨트 텍스트를 생성해야 되는지 살펴보고요. 그거를 뭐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프롬프트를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PartyRock이라는 저희 서비스가 있는데 AWS 계정에 로그인하지 않고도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LLM을. 그래서 그걸로 테스트를 해볼 거고 그 프롬프트를 저희 AWS Console Bedrock에서 채팅이나 뭐 아니면 뭐 이미지 generating 하는 그 창에서 Playground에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 그리고 이걸 코드로 가져와서 실제로 다양한 시대에 다양한 뭐 직업이라든지 성별, 연령에 대한 이미지들을 생성해 보는 거를 코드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전시를 했었는데 여기 이미지들이 있고 이 이미지들의 사용자들이 사진을 여기서 찍으면 그 얼굴을 입혀서 그 이미지들이 자신의 사진이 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미지들, 베이스 이미지들이 있고 그 이미지들과 여기 당신의 전생에 대한 뭐 갤러리라면 여기 텍스트들을 생성을 해야겠죠. 이런 걸 뒷단에서 많이 생성을 했어야 했거든요. 한번 보시죠. 랜덤으로 이렇게 이걸 select를 해서 나오는데 사용자가 오셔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태블릿에서 개인정보 동의하시고 사진 찍고 예, 업로드를 하시면 오른쪽에 자신의 디스플레이에 조금 있다가 내 얼굴과 아까 말씀드린 생성형 AI로 전생 이미지들, 갤러리 이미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랜덤으로 골라서 그걸 합성을 해줘요. 그래서 이 이미지들이 많이 있어야겠죠. 전생 이미지들이. 새로운 이미지들이 뜨고 여기에 그 스토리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전생 스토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생성하나 이거를 해볼 예정인데요. 그 아키텍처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타블렛에서 사진을 찍었잖아요. 그 사진은 저희 Amplify라는 서비스로 뒤에 백단에는 API Gateway, Lambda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사진을 찍고 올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올린 사진들을 저희가 Rekognition 통해서 얼굴을 좀 이렇게 추출해내고요.
그 이미지랑 저희 Amazon Bedrock으로 기존의 전생의 이미지들 있잖아요. 갤러리 이미지들을 미리 사실은 생성을 해놔요. 수만 개를 생성을 해놨고 그걸 막 생성을 해놔서 S3에 저장해 놓은 것과 같이 랜덤으로 골라서 이 고객 이 얼굴과 합성을 해서 보여주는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이 Bedrock으로 아까 여러 가지 이미지들, 전생 이미지들을, 스토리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텐데요. 이미지 생성 조건이 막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경우의 수들 다 이제 product를 해야 되는데 성별이 여러 가지가 있고 뭐 나이도 여러 개가 있고 시대도 뭐 기원전부터 뭐 중세 시대 뭐 이런 것 여러 가지가 있었고 직업도 이거보다 더 많이 있었어요. 재미를 위해서 뭐 마법사 이런 것도 넣었었고요. 이런 이미지들을 생성하는 걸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여기 PartyRock에 가보시면 제가 만든 PartyRock 앱이 있는데요. 이거를 실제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yRock에 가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생성형 AI 앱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뒤로 가보면 이게 제가 Markdown translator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런 Markdown이 영어로 되어 있는 걸 만약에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한다면 또 LLM들이 잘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잘 보면 제가 넣은 건데 placeholder예요. 그래서 변수를 넣는데 어떤 language로 번역을 할 건지, 그쵸? Korean으로 되어 있고 수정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Japanese로 하면 Japanese로 하겠죠. 그리고 Markdown 텍스트를 넣으면 여기에 사실 여기 LLM이 숨어 있는데 요 텍스트를 보고 Markdown input, 요 input은 Markdown input이죠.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을 raw로 봤을 때 이게 Markdown 파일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복사를 해서 넣으면 요거를 코드는 한국어로 번역하지 않고 Markdown에 맞게 번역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다 넣으면. 그렇죠? 그거를 넣을 폴더입니다. 그렇죠? Translate output에는 이제 여기 LLM이 들어가는데 프롬프트가 여기 target language Korean이랑 Markdown 요걸 가지고 Markdown 태그는 빼고 잘 아무튼 번역을 해줘봐. 이렇게 하면 모델도 선택할 수 있는데 소넷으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변환도 가능할 건데 일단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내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지금 한국어로 이 Markdown을 번역해 달라고 해서 제가 가끔 번역할 때 사용하는데 일본어로도 되고 이렇게 잘 번역을 해서 넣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이 됐죠. 원래 이 부분인데 이미지 썸네일은 깨지더라도 이런 것들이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뭐 Japanese로 하면 Japanese로 되겠죠. 이거 설명드린 이유가 저희가 PartyRock으로 아까 이미지 갤러리에 대한 테스트를 해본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PartyRock을 설명드린 부분이고 제가 그래서 이미지 generator를 테스트할 변수들, 왜 여러 가지 나라의 어떤 시대, 연령, 성별, 그리고 직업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일 페인팅 전생 이미지가 잘 생성되는지, 실사 전생 이미지 잘 생성이 되는지, 또 가상 여행을 떠나는 테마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잘 생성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살펴보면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변수입니다. 컨트리라는 데 한국이라는 것들을 넣어놨고 변경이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변경하면 요 아래 결과들이 다 변경이 됩니다. 일단 한국의 중세 시대니까 조선 정도 되겠죠. 그리고 20세 여성분의 상인에 대한 전생 이미지를 만들어 봐. 그러면 오일 페인팅에 대한 이미지 프롬프트는 모델이 있고 여기서는 Stable Diffusion, 그리고 여기 위에 있던 변수들을 봐서 이 portrait 이미지를 만들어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전생 이미지, 요 프롬프트에 맞는 요 변수들이 다 채워져 있죠. 한국 스타일의 뭐 에이지 20세 뭐 이런 것들. 나는 프롬프트에 대한 전생 스토리를 네가 만들어줘 이렇게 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사 전생 이미지도 이렇게 제가 넣어놨어요. 이렇게 이거는 리얼한 포토 이미지로 해주고, 이거는 거기에 맞는 또 전생 이미지, 실사 이미지에 대한 거 전생 이미지 만들어줘. 이건 좀 다르죠. 이거는 변수를 일부만 사용해서 20세의 여성이나 남성이 어디를 여행하는 거를 그려줘. 가상 여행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어떤 곳을 여행하는 여행자인데 거기에 뭐 랜드마크 같은 걸로 네가 잘 그 여행하는 스토리를 만들어줘. 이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코드죠. 그래서 여기서 돌려보면 요 정보를 기반으로 전생 이미지와 여행하는 것들을 만들어줘요. 조선 후기였네요. 그래서 <laughs> 알아서 이렇게 한양의 번화가에서 장사를 하던 젊은 여인이었대요. 그래서 부모님께 물려받은 가게도 있고 이런 전생 스토리가 나왔고 오일 페인팅이어서 이렇게 그림처럼 나왔는데 조선시대 풍으로 잘 그려졌어요. 그렇죠? 프롬프트가 잘 워킹하는 것 같아요. 위젯이 좀 그렇지만 여기 20세기, 18세기 조선의 창인으로 태어났대요. 또 이건 다른 스토리죠. 비슷한데 이건 실사 이미지를 위해서 제가 실제 사진처럼 좀 만들어진 이미지죠. 그렇죠?
가상 여행을 떠나는 이미지인데 좀 잘 못 만들어졌습니다. 뭐 이럴 때도 있죠. 일단 한번 새로 돌려볼게요. 가상 여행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한국에 그쵸? 서울에 도착해서 첫날 밤에 뭐 남산타워도 가고 야경도 보고 뭐 전 북촌 한옥마을 나왔네요. 그쵸? <laughs> 이렇게 해서 잘 만들어져요. 요걸 또 만약에 우리가 어디로 바꿀까요? 음, 델리로 바꾸면 또 이제 거기에 맞춰서 그 세계에 맞는 이미지들이랑 베네시아에서 상인의 딸이었대요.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볼 수가 있겠죠. 상당히 잘 만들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코드를 위한 테스트고 여기에 있는 걸 기반으로 뭐 여행이라든지 이거 셀피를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되게 상당히 잘 나와요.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이거의 조합을 막 돌려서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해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콘솔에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placeholder들이 있었고 이 변수들을 이렇게 채워놓은 걸 가지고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데 뭐 Bedrock에 가서 이렇게 playground가 있습니다. 텍스트면 텍스트, 이미지면 이미지. 여기서 모델 다양한 거 골라서 바로바로 테스트 가능하세요. 지금 이제 ST3 라지도 나왔으니까 한번 이걸로 해볼까요? Apply를 하고 여기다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 보자. 근데 원래 아까 전 긴 이미지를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뭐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PartyRock에서 해봤던 것들은 이제 로그인 없이 해보는데 여기서는 더 다양한 좀 PartyRock에서는 좀 일부 모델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잘 그려졌죠. 이게 이제 오일 painting인데 프랑스에 그죠? 코리아도 한번 해볼까요? 금방금방 나옵니다. 다른 모델들도 이제 바꿔서 해보실 수 있고요. 한국인, 잘 만들었죠. 그래서 이걸 텍스트로 만들어서 만약에 채팅 모델인데 모델에서 저희는 Anthropic Sonnet 많이 사용하니까 여기서 이 부분에 그냥 단, 놈, 그 생성된 이미지에 대한 전생 이야기로 150자 정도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겠죠. 이름도 지어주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보면서 어떤 모델이 이제 잘 만드는지 저희가 알 수 있고, 이런 데서 보시면 뭐, 아마존 Q 같은 거나 이런 걸 가지고 이 모델을 사용하는 뭐 샘플 코드도 좀 물어볼 수가 있겠죠. Boto3로 샘플 코드 하면 주나요? 이렇게 이런 코드들을, 샘플 코드들을 만약에 Boto3로 한다면 받아서 이제 구현을 할 수 있겠죠. 있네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구현을 하면 되고, 저는 좀 네, 여기서 이제 이런 모델들을 뭐 Claude 3를 뭐 3.5 다른 모델 아이디만 바꾸면 이런 것들 텍스트 모델도 쉽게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저희가 하나하나 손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 가보시면 저희가 여기 전생 이미지 여기 Bedrock 갤러리를 만들었던 모든 정보들을 blogging을 해놨는데 요 아래 보면은 제가 만들었던 이런 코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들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QR 코드를 찍으시면 이 블로그에서 이 이미지 생성뿐만 아니라 어떻게 저런 갤러리를 앱으로 구현했는지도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코드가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실제인지 테스트인지 몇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들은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지, 뭐 오일 painting을 할지, realistic 이런 인자를 받아서 어떤 모델로 이미지 만들지 이런 것들을 받도록 해놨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저희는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credential이 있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런 프롬프트 template이 있어서 이런 holder, 아까 저희가 봤던 여기에 관련된 이런 holder들을 코드로 구현한 거죠. 여기다 넣어놓고 만약에 이제 제가 주석으로 해놨는데 이런 프롬프트를 바꿔가면서 실사 이미지나 뭐 painting 이미지들을 여기 어떻게 바꿔가면서 넣을지 template을 통해서 이미지를 generation 하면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generation 하는데 oil painting이라면 oil painting에 대한 아까 프롬프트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이제 뭐 성별, country, 뭐 시대, 직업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거를 막 돌아가면서 그 template에 대한 아까 저희가 프랑스도 보고 한국도 보고 이탈리아도 봤는데 그런 이미지들을 막 생성해내는 거죠. 그렇죠? 좀 중요한 코드들은 이런 모델 아이디만 바꿈으로 인해서 이제 타이탄을 쓸 건지 Stable Diffusion을 쓸 건지, 지금 여기 코드에는 없는데 이제 SD3 large 모델을 쓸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추가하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설정으로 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이미지 모델에 프롬프트를 줘서, 그쵸? 이 프롬프트를 줘서 저희가 여기서 생성했던 이런 이미지들이 생성되도록 코드화를 해놨어요. 그래서 길게 해야 되니까 이런 height width를 좀 설정을 했고, 그쵸? 요거를 만약에 돌리면, 근데 여기 보시면 설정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이미지들하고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이미지들을 받아오고 요 프롬프트 가지고 오일 페인팅이라면 요걸 가지고 초상화에 대해서 150자 정도로 전생 스토리지 만들어줘. 전생 스토리를 만들어줘. 요걸 가지고 Claude 3, 요 코드는 보지 않겠습니다. 여기 아까 그 블로그에 다 있어서 요걸 가지고 스토리 만들어 와서 저장을 다 해놓는 거죠. 그렇죠? 그럼 두 개가 이제 이미지랑 스토리가 다 나오고 이거를 저희 데이터베이스에도 넣어놓고 여기 이미지 이쪽에도 저장을 하거든요. 한번 돌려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오일 페인팅으로 production mode로 돌려줘. 이렇게 돌리면 이제 아까 하나하나 하던 이런 작업들을 코드로 마구마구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인데 이탈리아의 1700년대 이것도 이제 다 변수가 있겠죠. 스토리를 말해줘. 이건 이제 프롬프트로 전생 스토리를 만드는 거고 얼만큼 이제 토큰을 사용했나 이런 것들도 있었고 스토리가 어떤 게 <laughs> 묵묵한 시골의 농부였지만 왜냐면 이런 농부 같은 것들도 다 여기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변수에 요걸 다 돌면서 이제 이탈리아의 농부, 왕, 대장장이, 일본의 1700년대 뭐 이런 potter, 뭐 merchant 뭐 다 있습니다. monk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다 들어와 있어서 아까 저희 Bedrock 갤러리 그 시연할 때는 이 이미지들을 동적으로 생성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동적으로 생성하면 너무 비용이 많이 드니까 미리 이런 식으로 다 생성을 해놨던 거죠. 대장장이네요. 그렇죠? Blacksmith고 파머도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코드는 사실 저희는 이미지 갤러리를 만들었지만 참조하시면 이미지를 생성할 때도 쓸 수 있고 Claude를 코드를 활용해서 뭐 요약도 하실 수 있고 뭐 RAG를 구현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코드까지는 여기까지고요. 짧게 저희가 Amazon Bedrock을 활용해서 저희 PartyRock 그리고 콘솔 그리고 코드를 통해서 빠르게 Bedrock을 활용해 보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